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황 내일 전략 김진영입니다. 아, 금요일 시장입니다. 한 주의 마감인데 오늘은 좀 어, 한숨을 쉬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이오 퍼센트대 상승세를 기록을 하는데요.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천구백사십일 선 기록하고 있고요. 코스닥의 일중 차트를 보시죠. 오늘 시가 대비해서 더 올라오는 모습이죠. 시가 천구백삼십이 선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폭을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수급 동향을 살펴보실 텐데요. 외국인들은 구백이십구억 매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기관이 후반 들어서 강하게 삼백사십구억까지 매수를 어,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이 더 상당히 강합니다. 그동안 많이 빠졌기 때문이죠. 오늘 반등이 나타나는데요. 어제의 하락에 모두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상쇄시키는 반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또 다음 주 월요일 시장이 아주 궁금해지는 코스닥 시장인데요. 오늘 일중 차트를 확인해 보시죠. 강보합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 여력을 계속해서 넓혀 나가고요. 오백삼십구 선, 오백사십 선 바로 턱걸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코스닥 시장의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의 도움을 좀 받는 모양이죠. 외국인들이 삼백칠십억 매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기관이 백오십일억 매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형주들의 움직임 살펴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영 점 이사 퍼센트 오르고요. 현대차 강하게 오늘도 반등합니다. 이 점 오 퍼센트대의 상승률, 포스코가 상승폭을 거의 다 줄였네요. 영 점 사구 퍼센트 오르고요. 신한지주가 일 퍼센트대의 조정, 삼성생명 역시 약세, 현대모비스, 에스케이텔레콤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으로 가보시죠. 자, 오늘은 다음이 영 점 육 퍼센트대 하락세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하락폭이 컸다가 낙폭을 모두 줄인 것 일봉 차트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라다이스가 오늘도 하락하는데요. 어제 팔 퍼센트대 급락 이후로 오늘도 이 퍼센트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씨제이오쇼핑, 메디톡스가 상승세, 이오테크닉스가 오늘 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시총 팔 위까지 올라옵니다. 십일만 삼천이백 원 기록하고 있고요. 에스케이브로드밴드 그리고 씨제이이엔엠이 삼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하이스코부터 살펴보시죠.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데요. 사흘 연속 상승세입니다. 사 분기 실적도 호조일 것이란 증권사들의 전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고요. 칠만 칠천오백 원대 기록하고 있죠. 비단 현대하이스코뿐만 아니라 오늘 철강주들이 모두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현대하이스코, 현대제철, 포스코까지 상승 흐름을 함께 타는 하루였습니다. 자, 엘지상사는 범한판토스라는 엘지 계열의 물류회사를 어, 인수할 것이란 기대감 속에 상승세를 기록을 합니다. 가격 제한폭까지 오르는 모습이고요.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대 역시나 사흘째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물류회사를 인수하면서 엘지상사의 앞으로의 경쟁력이 더욱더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고요. 엔에이치엔 엔터테인먼트는 오늘도 하락하는데요. 오늘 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음, 최근에 어, 상승세를 기록을 했다가 실적 적자 전환 소식에 주가가 하락세를 기록을 했고요. 사실 실적 발표 이후에 불확실성 해소 측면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어, 어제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장중에 윗꼬리를 길게 달고 하락을 했고요. 오늘 실망 매물을 이기지 못하고 십삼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서 급락합니다. 오늘 모바일 게임주들 그리고 게임주 가운데서도 이렇게 희비가 엇갈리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살펴보시고요. 키이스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일 퍼센트 이상 급락세, 급등세를 기록하죠. 이천오백십 원대 기록합니다. 어, 삼 분기 흑자 전환했다라는 실적을 발표한 이후로 주가가 강한 상승 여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씨제이 이엔엠 같은 오늘 놀자주들 함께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시 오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삼 일의 마감 전략 함께하도록 하죠. 자, 유진투자증권 잠실지점 우원명 부장입니다. 아이티 부품의 실적이 양호하다, 종목 중심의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고요. 와우넷 이호근 파트너입니다. 다음 주 삼성 에스디에스의 상장 모멘텀이 기대가 된다. 삼성그룹주에 관심을 가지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삼성생명, 삼성화재, 삼성카드 같은 종목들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잠시 후에 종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우넷 김우신 파트너입니다. 일단 시장에 대해서 하락을 멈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등 모멘텀을 더욱더 기다려지는 시점이다라고 봅니다. 다음 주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아, 기대된다라는 의견인데요. 아, 전문가들의 의견 들어봤고요. 마감 중계 함께 하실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퍼플인베스트먼트 정은성 팀장, 한국투자증권 이프렌드의 허윤정 연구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코스피 예상 체결 지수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오늘 이슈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짚어보죠.
네, 금일 코스피는 천구백사십 포인트, 사십일 포인트 선에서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시호가랑 크게 차이가 없는 상황인데요. 어, 오늘 코스피의 이슈를 딱히 없습니다. 그냥 그저 그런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래대금이 삼조 사천억 정도, 삼조 오천억도 넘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와 매도의 합이 이조 원도 넘지 않았다는 점이 금일 코스피가 얼마나 지루한 움직임을 나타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금일 코스피는 어제 연장선상하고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학주라든가 조선, 자동차들이 반등이 나타나면서 전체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이끌고 있는 모습이지만은 기술적 반등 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찾기 힘들다라는 것이 또 하나의 지금의 시장의 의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따라서 오늘 쉽게 이야기한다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을 하기 싫은 하루였기 때문에 코스피도 큰 변동성 없는 상태에서 그냥 조용히 흔히 이야기하는 글로벌 증시 강세에 좀 편성되면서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스피 시장의 특징주들의 움직임 살펴봤습니다. 일단 이슈적으로는 코스피 시장 그냥 무난하게 흘러갔죠. 어제부터 이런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데 대형주 중에 급등, 급락 종목이 나오지 않고 안정을 좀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코스닥 시장은 강한 반등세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매도 국면이라는 인식이 좀 커져가고 있는 측면이 큰데요. 어떻게 마감될 것 같나요?
네, 일단 코스닥 시장 장중 고가로서 동시호가 진입을 했습니다. 어, 오백삼십구 선 정도 선에서의 일단 마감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그동안 의료기기 관련된 종목들 혹은 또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된 총망라된 종목들의 급락세 등과 함께 지수 자체도 큰 폭으로 흔들리는 모습이었었는데 오늘은 무엇보다도 코스닥 시장이 점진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은 외국인의 힘이 컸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장중에 급격하게 외국인들의 매수로 전환됐고요. 그 이후에 기관들은 매도세를 확대시켰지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충분히 더 확대되는 모습으로 코스닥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엔터라든지 그리고 자동차 부품, 일부 헬스케어 종목 등 크게 흔들렸었던 종목들 중심으로 반등세가 나온 점 오늘장의 특징으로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하락했던 종목들, 그렇게 어, 과매도 국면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던 종목들을 중심으로 밑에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타났던 하루입니다. 이런 반등의 지속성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어떤 움직임을 나타낼지 잠시 후에 전망을 해보고 오늘 특징 종목들도 종가 확인한 이후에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세인데요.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어, 어, 영 점 이오 퍼센트대 상승률, 코스닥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강하게 반등하면서 오늘 장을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금요일 시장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사, 아이폰 식스라면 슈피겐. 슈피겐 코리아가 세 시 증시 마감을 알려드립니다.
네, 금요일 시장 한 주의 마지막 시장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은 좀 반갑게 그리고 주말 좀 편하게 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코스피 시장의 영 점 일팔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이면서 천구백삼십구 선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코스닥 지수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오른 오백삼십구 포인트로 오늘 장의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종목들부터 이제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코스피 대형주들 오늘 어떤 흐름을 나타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금일 코스피는 어제랑 크게 다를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도 크게 차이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영 점 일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지수를 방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외에도 현대차와 기아차, 현대중공업, 엘지화학 등이 반등세가 나타나면서 어, 기술적 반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점이 오늘 시장이 그냥 무난한 하루로 흘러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한국전력과 신한지주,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등은 그닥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수출주와 내수주들의 어떤 온도 변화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제에 이어서 또 하나의 특징이 있다면 바로 항공 관련주들이 어제에서 이틀 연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물 부분이 성수기에 진입하고 있고 국제유가가 지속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임에 따라서 항공주들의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들이 나타나면서 오늘 대한항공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전히 환율의 상승으로 인해서 울고 있는 업종군이 있다면 바로 음식료 업종군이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음식료 업종군은 내수주라고 볼 수 있지만은 원재료를 수입해서 들어온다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따라서 환율의 상승은 음식료 업종, 그래서 원재료를 수입하는 음식료 업종에서 놓고 본다면은 원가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그러면 수익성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들이 나타나면서 음식료 업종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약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쉽게 이야기하면은 오늘 시장은 어제 시장의 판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이어지고 있고 많이 올라간 종목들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어느 정도 지수의 키 맞추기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종목별 움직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삼성그룹주 중에서 삼성전기가 가장 눈에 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육 퍼센트 이상 강세로 마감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다음 주에 삼성 에스디에스 상장을 앞두고 있고, 상장이 된다면은, 음, 삼성 에스디에스, 아, 삼성전기로 약 일조 원가량의 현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베트남 사업에 투자함으로 인해 투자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들이 나타나면서 삼성전기가 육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금호타이어도 오 퍼센트 가까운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재료 가격 하락에다가 수익성 개선, 전환사채과 더불어서 대우건설 지분 매각에 따른 재무구조 개선 등으로 인해서 신용등급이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감들이 나타나면서 오늘 다시 한번 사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엘지화학은 오늘 물론 뭐 기술적 반등세도 이끌어내고 있다라고 한다 하지만은 박진수 부회장의 자사주 매입 소식들이 나타나면서 오늘 이 퍼센트 이상 강세로 마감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어제와 그 전날 이틀 연속 급락을 했던 팬오션은 오늘 칠 퍼센트 이상 기술적 반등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데, 단기적으로 세게 하락했던 것만큼 기술적 반등도 그만큼 강하게 나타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 원양자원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는 모습인데 최대 주주의 변경 소식입니다. 사월에 피닉스 자산운용에서 칠백칠십사만 주를 매도한 이후에 사실 최대 주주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최대 주주가 다시 등극함으로 인하고 그 어떤 주가의 어떤 안정성 차원에서 강세를 나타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저희 진행자께서 말씀하셨던 엔에이치엔터테인먼트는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이고요. 여기다가 씨제이제일제당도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엘지하우시스가 뜬금없이 지금 사 퍼센트 이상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은 건자재 시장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케이씨씨도 주가의 움직임들이, 주가의 움직임보다는 삼 분기 실적보다는 사 분기 건자재 시장의 움직임들이 좋을 것으로 예상하면서 주가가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좀 낮아졌다고 한다 하지만 그런 나름 선방하는 모습이었는데, 엘지하우시스는 건자재 시장의 호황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직격탄을 얻어맞는 모습인데, 어, 엘지하우시스는 실적에 대한 부담감들이 하반기로 갈수록 좀 전통적으로 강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즉 하반기 삼 분기, 사 분기 때 실적이 전통적으로 좀 악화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도 실적이지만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낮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진다라, 실망 매물이 쏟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에스 리테일 역시 부진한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오 점 팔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인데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당기순이익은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감소를 하는 모습인데 특이한 건 뭐냐 하면은 매출액은 사 퍼센트 정도 늘어났었거든요. 매출액이 늘어났으면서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줄어들었다는 건 사실은 잘 없는 경우거든요. 그만큼 저가 상품에 대한 매출액이라든가 수익성이 악화되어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코스피 시장의 특징 종목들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시아 증시 마감 상황 살펴볼 텐데요. 리딩투자증권 국제영업부 우성재 팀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시아 증시 금요일입니다. 어떻게 마감되고 있나요?
예, 오늘 아시아 증시는 동반 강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홍콩과 인도를 제외한 다른 나라 증시는 다 강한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일본 니케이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팔백팔십 점 삼팔 포인트의 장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달러엔의 움직임이 백십오 점 삼육 엔 선으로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엔 약세 기조는 더욱더 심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밤 있을 미국의 고용통계 지표를 발표를 앞둔 시장에서의 관망세가 커지면서 상승폭을 크게 확대해 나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엔저 기조에 따른 시장에서의 계속적인 대기 매수의 유입이 눈에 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이천사백삼십삼 점 이육 포인트의 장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중국 증권감독관리위원회에서 중국과 홍콩의 교차거래가 가능한 후강통에 대해서 준비 작업이 이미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는 언급을 내놓으면서 지금 시, 중국 증시의 유동성이 확대될 거라는 기대감 속에서 중국 증시는 장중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나타내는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지금 오후장 일 퍼센트의 상승세를 찍은 이후 지금 상승폭을 줄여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시장에서의 관망세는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상해 종합주가지수 상승으로는 장을 마감하겠지만 강보합권에서 강보합권 내외에 혼조세로 장을 마감할 확률 또한 높은 만큼 이런 부분 염두하시고 접근하셔야겠습니다.
네, 아시아 증시 마감 상황 우성재 팀장과 함께 확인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코스닥 특징 종목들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종목들 눈에 띄었나요?
네, 오늘 코스닥 시장의 특징적인 내용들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대로 최근에 조정폭이 컸었던 종목들 중심으로의 반등세가 주를 이뤘습니다. 어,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다음의 주가 롤러코스터를 좀 탔었습니다. 장중에 팔 퍼센트대까지 급락을 했었습니다만 어, 상당히 막판에 힘을 내면서 영 점 육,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운 수준까지 어, 일단은 지금 낙폭을 대부분 줄여내면서 끝을 냈죠.
어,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연결 기준 매출액이 천삼백삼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불과 육억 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년 대비 구십칠 퍼센트나 급감했다라는 소식에, 어, 장초반 내내 좀 흔들리는 모습이었었는데요. 다만 이런 점들이 카카오 합병 관련된 비용의 영향이 컸다라는 인식들이 좀 오후 들어서 나타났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것이 오늘 외국인을 통한 매도세가 상당히 좀 집중이 됐었고요. 연기금 쪽으로도 동반 매도가 실렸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파라다이스도 실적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매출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마진 구조가 소위 좀 약화됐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할 텐데요. 증권사들의 의견을 보면 사실 사 분기에 대한 기대치도 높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오늘 장중에 좀 흔들렸었던 모습이었고요. 이 점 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 흐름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오늘장 메디톡스가 외국계 창구를 통한 매수세 유입되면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였고요. 참 견조하고도 꾸준한 종목이죠. 이오테크닉스가 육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 레이저 마커 관련돼서 상당히, 어, 향후 반도체 사이클에 대한 기대감들도 있는 것 같고 그 사용 영역에 대한 어떤 확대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인 시각들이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밖에 원익 아이피에스가 재차 상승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밖에 최근 실적 때문에 마음고생 심했었던 서울반도체가, 어, 삼 점 팔 퍼센트 이상의 반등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이 밖에 특징적인 종목들 안내를 좀 드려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토비스 되겠습니다. 십 점 삼칠 퍼센트의 급등 양상 보이면서 장중 종가를 고가로 마무리 짓는 모습이었었는데요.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소식이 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중소형 업체들 실적 발표가 줄을 잇는 상황에서 실적 분위기에 따라서 이런 주가가 좀 극명하게 다른 모습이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밖에 나이백이라는 종목이 오늘 급등 양상 보였습니다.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주력 제품 가이도스라는 것이 미국 에프디에이 판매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에 초강세 흐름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실적 때문에 흔들린 종목입니다. 데브시스터즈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불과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쿠키런이라는, 쿠키런이라는 게임의 개발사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삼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육억 원 정도로 전년 대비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소위 급감을 했습니다. 매출도 좀 줄었기 때문에 이런 좀 실망감이 컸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밖에 오늘 진성티이씨와 키이스트, 썬데이토즈, 가온미디어 등의 실적에 영향을 받았는데 이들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실적 호조로서 좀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타났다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코스닥의 특징 종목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외환시장 마감 상황 좀 살펴봐야 될 텐데요. 주 초반과는 달리 좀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죠. 코스모자산운용 오현석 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외환시장 동향 짚어주시죠.
네, 오늘은 등락 자체보다는 원달러 환율 천구십 원대 그리고 엔달러 백십오 엔대에서 장중 내내 움직였다는 점, 그리고 엔달러 환율에 원달러 환율이 밀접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원엔 재정 환율은요, 천구백사십칠 원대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 주요 아시아 통화 모두 달러 대비 약세를 보였고요. 아, 달러 강세를 유도한 것은 이씨비의 금융통화정책회의 때문입니다. 아, 정책 변화가 없다는 점에서 유로화의 강세가 잠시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만 기자회견에서 드라기 그 이씨비 총재가 양적 완화 가능성에 대해서 아, 보다 진전된 코멘트를 했다는 점이 주요 요인이 됐습니다. 아, 미국 내부적인 요인도 있는데요. 아, 최근 견고한 지수 상태가 발표되면서 경기 개선에 대한 낙관론이 강화되고 있고요. 주간 고용 지표에 대한 기대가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강달러 여건이 아, 형성된 것 같습니다. 아, 어제 장에서 원화 그리고 엔화의 심리적인 고점 인식 때문에요. 상당히 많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재차 상승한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백십 엔대까지의 조정 예상도 상당히 좀 높았, 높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오늘 또다시 상승한 것은 이 단발성 이벤트 성격의 상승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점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주 후반 엔달러 환율이 천, 아, 백이십 엔 전망이 아, 점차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런 점은 일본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스탠스가 단기에 전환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가 반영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나라 정책당국이 엔화의 pegging, 즉 원화 가치를 엔화에 고정시키겠다는 원칙을 어제 공개했기 때문에 아, 구백오십 원 내외 수준을 최소한 지키게 될 경우에는요, 아, 우리나라도 천백 원대 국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네, 아, 원달러 환율이 달러당 천구십삼 원 칠십 원대. 아, 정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네요. 자세한 상황 확인해봤습니다. 오현석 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급 특징주 만나볼 차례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확인해 볼 텐데, 아, 외국인들의 매수는 일단 코스닥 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코스피 시장의 종목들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확인해 볼까요?
네, 금요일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했던 종목을 살펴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현대차가 올라와 있습니다. 백오십팔억 정도 매수하면서 전체적으로 매수 탑픽 일 위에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그 외에도 케이티와 엘지 디스플레이, 삼성전기, 삼성 에스디아이 순으로 매수세가 좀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현대모비스와 네이버, 엘지화학, 삼성중공업 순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출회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일 기관 투자자 매수의 일 위는 기아차와 현대모비스가 나란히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은 현대차를 사고 기관은 기아차와 현대모비스를 사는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외에도 최근 기술적 반등을 일으키고 있는 엘지화학과 롯데케미칼, 대우조선해양, 삼성전기, 포스코 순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반대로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하락했었던 엔에이치엔터테인먼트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뭇매를 맞으면서 가격 제한폭까지 하락을 했었고요. 이외에도 수익성에 대한 우려가 나타나고 있는 씨제이제일제당과 에스케이, 하나금융지주, 에스원 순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출회됐던 하루였습니다.
네, 코스닥의 수급 특징주 만나보죠. 오늘 외국인들이 좀 샀습니다. 그동안 많이 뺀 종목 중심으로 매수하는 움직임이었는데요. 어떤 종목들이었는지 살펴볼까요?
네, 금일 외국인들의 매수 top pick 종목은 컴투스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 토비스로도 매수세를 보이는 모습이었고, 어, 그와 함께 최근에 다소 좀 조정이 있었던 와이지엔터테인먼트라든지 셀바이오텍, 메디톡스 등으로도 매수 흐름을 보였습니다. 기관들의 경우에는 컴투스를 가장 많이 매수해줬고요. 그 다음 이제 슈퍼어겐 코리아이고 이오테크닉스까지 매수를 해줬는데, 어, 기관들도 역시 로만손이나 에스엠, 지에스홈쇼핑처럼 최근 조정 양상이 깊었었던 종목들 일부를 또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도 종목은 다음이 동반해서 좀 올라와 있고 이 밖에 파라다이스도 동반해서 매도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결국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일단 좀 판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기관들의 매도 top pick은 역시 실적 부진했었던 데브시스터즈가 올라와 있다라는 점 특징으로 짚어드립니다.
네, 아, 코스닥의 수급 특징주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제 세 시 십사 분 삼십 초 가고 있습니다. 선물시장도 마감으로 가고 있지요. 와우넷 송병준 파트너 지금 연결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송병주입니다.
자, 등락이 컸던 선물시장입니다. 한 주 견디기 굉장히 어려웠고 다음 주도 옵션 만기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떻게 마감되고 있나요?
네, 일단 뭐 한 주 동안 이 좀 어렵고 답답한 시장을 매매하시느라 수고들 참 많으셨습니다. 일단 한 주간 전체적인 변동성은 상당히 좀 전체적으로 좀 둔화가 되면서 박스권 형태가 여전히 좀 가속화되고 있는 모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뭐 가장 주된 요인으로 놓고 보면 시장이 좀 주도자가 없다라는 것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음 주 옵션 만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한 주체도 지금 앞장서서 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고, 최근에 가장 큰 힘을 발휘하고 있었던 외국인 투자들 역시도 방향성 자체를 연속성을 주기보다는 하루 정도는 쉬어가는, 다시 말하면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면서 속도 조절에 좀 여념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현재 선물지수로 따졌을 때 이백사십팔 포인트, 종합주가지수로 따졌을 때 천구백삼십오 포인트 선에서의 상당한 매물층이 좀 심화되어 있기 때문에 주도주가 부재하다 보니까 이 구간에 대한 매물 소화를 완벽하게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위-, 전체적인 시장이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 역시도 전체적으로 좀 뒤에 밀려나가 있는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주도주의 부재와 그다음에 대기 매수자들의 부재가 이번 한 주 동안 시장을 좀 답답하게 만들었다라고 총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박스권 상단인 이백사십팔 포인트권을 잘 견조하게 오늘 지지하면서 마감이 됐고, 베이시스 역시도 견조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 투자들은 갈수록 매도에 대한 부분이 탄력이 둔화, 어, 탄력이 둔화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차주에 추가적으로 반등하는 흐름은 계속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전략적으로는 눌림목 형태와 반등, 그다음에 상승 시에는 좀 추격적으로 따라가서 상방을 노려보는 전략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날씨가 좀 추워졌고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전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우넷 송병준 파트너와 함께 선물시장 마감 상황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주도적인 세력이 없는 장세라고 표현을 해주셨네요. 자, 이제 다음 주 시장에 대한 전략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은성 팀장님.
네.
자, 천구백삼십구 선 턱걸이 바로 밑에서 마무리가 됐네요. 코스피가 어떻게 마감됐는지는 이제 살펴봤고요. 다음 주 시장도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예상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글쎄요, 뭐 다음 주 시장은 어렵다기보다는 다소 지루한 움직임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일상에서 보는 그대로입니다. 감등도 없고 감흥도 없고 스릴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 다음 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쉽게 이야기한다면 상승을 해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주가가 빠진 것에 대한 이유는 있지만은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이유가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최근 부진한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차와 엘지와 현대중공업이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다시 이십일선 부근까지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추세적으로 하락했던 종목군들이 이십일선까지는 반등이 나타날 가능성은 높지만은 이 추세적인 하락에 반전을 나타내려면 이십일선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과연 반등 이후에 반전을 이끌어낼 만한 모멘텀도 없다라는 것이 지루한 시장이 연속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을 보십시오. 외국인들 제가 볼 때는 하기 싫습니다. 그냥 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외국인들하고 같이 약간은 쉬어가면서 연말을 맞이하는 분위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다소 지루한 시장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약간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시각을 지금은 가질 때가 아닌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자, 코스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바닥에서 반등이 나타났고요. 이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느냐 아니면 여기서 또 지루한 박스권을 이어가느냐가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월요일 시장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어, 일단 최근에 오백삼십 선 부근에 있어서는 지지선의 역할을 좀 충분히 해줬습니다. 급락했었던 에이디알 지표가 반등을 나오면서 오늘, 어, 기존 지지선의 그 역할을 했었던 오백삼십 선 부근에서 일단 강한, 어, 반등을 좀 보여줬습니다. 다만 추세적 반등에 있어서는 아직은 확신하기는 조금 이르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인 상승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중소형주 간의 어, 변동성이라든지 주가 차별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막연하게 그 보유기간을 길게 설정하시는 쪽보다는 시장의 당일 흐름에 따라서 상당히 빠른 매매 패턴이 필요하다라는 점 다음 주까지 좀 유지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코스닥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 퍼플인베스트먼트 정은성 팀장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이프렌드의 허윤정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한 주가 마감됐습니다. 굉장히 힘든 시장이었던 걸로 기억이 되네요. 일단 금요일이 어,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안도의 한숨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쉬면서 주말을 맞이할 수 있게 됐고요. 주말 동안 전략 한 번 더 가다듬어서 월요일 시장 맞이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